결제하면 10%의 캐시백을 지원받은 부산 지역 화폐 동백전이 이달부터 월50만 원의 개인별 충전 한도를 60만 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. 여기에 9월 한 달간 전통시장 동백전 가맹점에서 결제할 경우 최대 15%의 캐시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박철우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산 지역 화폐인 동백전, 가맹점에서 동백전으로 결제할 경우 10%의 캐시백을 지원받았습니다. 8월 말까지 개인별 충전 한도는 50만 원. 부산시는 이번 달부터 개인별 충전 한도를 10만 원 더 늘린 월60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시는 이를 위해 동백전의 월 발행 한도를 1,400억 원에서 2,000억 원으로 대폭 확대했습니다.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매출 증대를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. 여기에 추석을 앞두고 9월 한 달간 전통시장 소비 촉진을 위해 전통시장 동백전 가맹점에서 결제할 경우 최대 15%의 캐시백을 지원합니다. 한 달간 전통시장 동백전 가맹점에서 전액 결제할 경우 최대 9만 원까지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현재 부산은 거리두기 4단계가 지속되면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피해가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동백전 발행 확대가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.